안녕하세요, 김기현입니다. 오늘은 Kakimori라는 회사에서 제품들을 좀 협찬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품 설명도 좀 드리고 그림을 그리면서 또 간략하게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Kakimori에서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는 스케치북을 받았고요. 이거는 펜 홀더인데요. 이번에 dippen을 한번 사용해 보려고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펜 받침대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펜을 올려놓을 수 있는, 뭐가 들어있나 보면은 이제 펜촉이 들어있네요. 하나는 pen nib, 하나는 metal nib으로 되어 있는데, metal nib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동 아니면은 스테인레스 스틸로 선택이 가능한데, 저 같은 경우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선택을 했고요. Pen nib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한 펜촉이 들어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그려질지, 그리고 제 손에 과연 잘 익혀질지 궁금하고요. 일단 제가 아는 한에서는 모양이 좀 특이해요. 제가 평소 알고 있던 펜촉이랑은 좀 다른데, 그런 이유로 인해서 Kakimori랑 같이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보기에도 그렇고 이 안에 잉크를 좀 많이 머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실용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이제 사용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 펜촉을 이 펜 홀더에 이렇게 끼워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이게 원목으로 만들어진 거라 그렇게 무게감이 있지는 않은데, 펜촉을 끼우니까 확실히 어느 정도 편안한 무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잉크도 함께 보내주셨어요. 그 잉크도 직접 제작을 하는데 여러 가지 이제 샘플도 직접 만들어낼 수 있고 그 색깔 혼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중에 저는 이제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검은색을 요구를 했고요. 이렇게 보틀 같은 경우에도 직접 공장에서 이제 찍어낸다고 하네요. 굉장히 유니크하고 귀엽고 딱 일본스럽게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제 상자들은 옆으로 좀 치워두고 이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됐고요. 그리고 Kakimori에서 이제 조그맣게 손편지도 이렇게 예쁜 글씨로 써서 보내주셨어요. 도쿄에 있는 매장으로 알고 있는데 이 오프라인 매장에 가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런 재료들 다 직접 구매하실 수 있고요. 특히 종이랑 노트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직접 해서 그 매장에서 제본까지 직접 해주신다고 하네요. 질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제 어떤 그림이 이 안에 그려지게 될지 저도 참 기대가 크네요. 이제 처음으로 딥펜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용하신 분들의 평이 굉장히 좋던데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좀 세워서 이제 시험 삼아 이제 선연습을 해봤어요. 이제 제가 딥펜에 아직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선도 자주 끊기고 잉크가 어느 정도 채워지는지도 가늠이 아직 안 돼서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한 장을 다 선연습으로 채워봤고요. 이제 아직 이제 처음 접해보는 거긴 하지만 일단 종이 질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잉크랑 펜의 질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리는 맛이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선의 굵기 조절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선의 굵기를 제가 조절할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이 펜을 가지고 그리고 종이를 가지고 정말 재밌게 그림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앞으로의 이제 시간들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제 펜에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서 그림을 한 장 그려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Kakimori의 펜을 가지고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봤고요. 일단 종이질도 너무 좋고 펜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도 마음에 들고 특히나 이게 수작업으로 제작되어 있는 펜이기 때문에 더 애착이 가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좋은 펜과 잉크 그리고 종이, 노트를 제공해 주신 Kakimori에게 정말 감사한 마음 표현하고 싶고요. 다음에는 다른 펜촉을 사용해서 그림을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